안녕하세요. 일학규 목사입니다. 이스라엘은 출애굽 이후 배고프다, 목마르다, 힘들다며 모세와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하나님은 반석에서 물이 나오게 하심으로, 하늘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리심으로 그들의 필요를 채우셨습니다. 전쟁이 일어나면 싸우심으로 보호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을 조금도 상하지 않게 하셨으며 옷과 신발조차 닳아지지 않게 하셨습니다. 이 모든 일은 더 이상 걱정하지 말고 자신만을 믿고 따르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결국 가장 큰 약속인 가나안 땅을 믿지 못함으로 하나님을 따르지 않았고 믿지 않았습니다. 민수기 14장 11절에서 25절입니다. 가나안 땅에 가지 않겠다며 다시 이집트로 돌아가겠다는 이스라엘의 불신과 불순종, 그리고 원망과 불평에 하나님은 결국 진노하십니다. 이 백성이 어느 때까지 나를 멸시하겠느냐? 내가 그들 중에 많은 이적을 행하였으나 어느 때까지 나를 믿지 않겠느냐? 그리고는 이스라엘을 멸하고 모세로 크고 강한 나라를 이루겠다 하십니다. 그러나 모세는 자신으로 새롭게 나라를 이루시겠다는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말합니다. 이집트 사람이 들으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미 능력으로 이스라엘을 이집트 사람 가운데서 구원하셨고 이스라엘 가운데 거하시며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가나안 민족들은 이미 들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죽이시면 가나안 민족들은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여호와가 이 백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에 인도할 능력이 없었으므로 광야에서 죽였다 하리이다. 그리고 모세는 하나님께 구합니다. 이미 말씀하신 대로 주의 큰 권능을 나타내옵소서. 죄악된 이스라엘이지만 그들에게 약속을 지키셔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모세는 계속해서 구합니다. 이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되 애굽에서부터 지금까지 이 백성을 사하신 것 같이 사하시옵소서. 지금까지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 이스라엘에 대해 참으시고 용서하신 것처럼 이번에도 용서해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 말대로 사하노라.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 자신을 믿지 않는 이스라엘을 그냥 넘어갈 수는 없습니다.
이스라엘을 멸하지 않으시기로 결정하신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형벌을 정하십니다. 그것은 이스라엘 전체가 아니라 하나님을 10번이나 시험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한 사람들에 대한 것, 즉 20세 이상의 출애굽 1세대에 대한 형벌입니다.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을 결단코 보지 못할 것이요 또 나를 멸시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그것을 보지 못하리라. 오직 하나님을 온전히 따른 갈렙과 말씀에는 언급되지 않았지만 여호수아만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 그 땅을 차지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제 방향을 돌이켜 가나안 땅과 반대인 광야로 들어가라 말씀하십니다. 가데스 바네아에 있는 이스라엘은 이제 가나안 땅이 아닌 광야로 들어가 형벌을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믿지 않고 이집트로 돌아가자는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십니다. 이로 인해 출애굽 1세대는 약속하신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며 인도하셨을지라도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을지라도 하나님을 믿지 못하면 약속을 누릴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는 것과 하나님을 믿는 것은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믿음이 없어도 은혜는 누릴 수 있지만 믿음이 없으면 약속은 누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 가운데 하나님의 약속을 얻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은혜만이 아니라 약속까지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